저는 당연히 있을 줄 알았어요. 걱정은 병원비 걱정을 했어요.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우리 아이가 치료받을 수 있는 곳이 없다.
양이 굉장히 많습니다. 모두 모두 검토해 주실 것을 약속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그 검토에 대한 답변도 꼭 들으실 수 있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
언덕에 서서 노래.
그래.
잘했어요, 그래도 건우 오늘.
건우야, 치료 잘 받고 아빠는 간다. 아빠는 갈게.
건우야, 아빠 빠빠해.
빠빠이.
아빠 빠빠이.
빠빠이. 저 아이가 사고가 나고 나서 실제로 사지를 못 움직이고 위로 음식을 직접 투여를 하는, 말도 이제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됐는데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재활치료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어떤 필수적인 거죠. 저는 당연히 있을 줄 알았어요. 걱정은 병원비 걱정을 했어요. 그랬는데 당시에 대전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을 알아보니 갈 데가 없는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이런 병원들을 찾아서 대기를 놓고 그런 병원들에서 3개월씩 다른 병원으로 또 대기를 놓고 이동해야 되고, 기다림이 도대체 언제 끝나야 되는지 모를 때 사실 부모는 무너지죠. 일본에는 200개가 넘게 있고 또 독일에도 140여 개가 좀 있는 그런 병원입니다. 우리 이제 국민들이 보시기에 주변에 많은 그 재활병원, 요양병원들이 있잖아요. 그런데 왜 어린이 재활병원을 얘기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장애 발견 어떤 초기라든가 이럴 때 아이들한테 제대로 맞춰서 치료를 좀 해주게 되면 이후 장애의 정도를 좀 약화시킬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큰데, 이럴 수 있는 병원이 대한민국에는 없었던 거죠. 이 어린이 재활병원은 아이들을 생각해서 치료와 병행해서 교육과 돌봄이 함께 이루어지는 그런 병원입니다.
이렇게 지어졌습니다. 대한민국에 없었던 그런 시작이잖아요. 첫 걸음인데 이거는 저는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봐요. 대한민국에서 기적이라고 얘기됐던 거거든요. 어린이 재활병원. 어떤 기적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잖아요. 지금 뭐 저희들이 여러 아쉬움들이 있지만 어쨌든 병원이 지금 첫 발을 좀 떼고 있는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계속 조금씩 나아지는 이런 과정으로 갔으면 좋겠다. 다 100%가 저희들한테 딱 맞는 병원이 지금 당장 아니라 하더라도 좀 나아질 거라는 이러한 기대를 좀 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데요.
살랑살랑 싱그러운 웃음 질 때마다 마음에 꽃이 피네. 뚜루루.
거기에 아이가 들어가는 모습, 그 병원으로 들어가서 치료받는 이런 좀 동화 같아요. 이 동화가 <laughs> 마지막이 정말 해피 엔딩으로 그렇게 끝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건우도 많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요.